자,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유튜버 라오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우리 또 프로그램에 대해서 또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고요. 우선 영상을 꼭 끝까지 봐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들고 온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여러분들께 무기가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꼭 끝까지 참고를 해주시는 거를 권장드리겠고요. 일단 이벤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이버 밴드, 네이버 카페, 네이버 블로그, 티스토리, 워드프레스, 구글 블로그, 네이버 플레이스, 블로그 트래픽, 그리고 네이버 카페, 쿠팡 파트너스, 유튜브 쇼츠, 공유, 좋아요, 스크랩, 네이버 서이추, 준최 최적 블로그 올리는 프로그램, 네이버 지식인, 구글맵 트래픽, 네이버 쇼핑, 오늘의 집, 쿠팡 순위 상승 프로그램까지 개인용 풀 패키지로 해서 구십만 원에 판매 중이고요. 원래 원가로 치면은 몇백만 원이 넘어가는 프로그램입니다. 참고로 낱개로 구매를 하시게 될 때에도 낱개 비용은 예, 뭐 어떻게 조정이 안 된다는 점, 낱개가 비용이 또 따로 있어요. 그리고 개인용으로 했을 때 구십만 원이고 대행용으로 했을 때 백오십만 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오십만 원 정도만 좀 더 추가를 해주시면 이백만 원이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무기를 제가 직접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통화, 통화든 뭐든 이제 다 교육까지 해드리고요. 진짜 실행사분들, 원청분들이 사용하는 마케팅 기법을 우리 여러분들께 진짜 세상에 안 되는 게 없다는 거를 제가 한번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네, 지금 이용하시는 분들 또한 굉장히 만족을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뭐 에스엔에스든 어떤 거든 우리 여러분들께서 사업 운용이나 아니면은 뭐 수익 창출이나 훨씬 더 도움이 되게끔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네, 우선은 그렇게 생각해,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백만 원이면은 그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다. 네, 그리고 영구적이고 에이에스 업데이트 또한 평생 무료다. 이것까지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구글 블로그라고 합니다. 네, 구글 블로그고요. 한번 프로그램 우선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프로그램, 어, 어, 여기 있다. 아, 죄송합니다. 네, 저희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그냥 여러분들께서 하셔야 될 거는 그냥 복사 붙여넣기, 복사 붙여넣기만 하시면 되고요. 우선은 저 같은 경우에는 요 제목에다가 챗지피티를, 예, 많이 적어놨어요. 이거를 어떻게 적냐? 우리 여러분들께서 그, 자, 여기서 키워드 마스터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화면이 나오거든요. 무한 키워드 들어가서 뭐 예를 들면은, 아이고, 이게 요즘에는 광고를 또 보여주더라고요. 이거 꼭 광고를 봐주시고, 요즘에는 이렇게 뭐 광고까지 보여주면서 뭐 이제 그렇게 하는데, 하여튼 여기서 넷플릭스라고 이제 그렇게 검색을 하게 되면 키워드가 쫙 나란히 나열이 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께서는 전체 선택을 눌러주시고 컨트롤 C 하고 여기다 갖다 붙이면 끝이에요. 그렇게 될 때 우리 여러분들께서 여기 보시면은 이게 프로그램인데 여기다 갖다 붙이고 엑셀 저장을 하시고 엑셀을 끄고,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계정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는 일 분, 일 분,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소제목까지 해야 상위 노출이 됩니다. 그리고 이미지, 모든 이미지 노출도 꼭 해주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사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분들의 고정 상세 페이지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제 고정 글이라든지 그런 것 또한 충분히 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서버 이로 냅둬 주시고요. 제목 변환, 이미지 삽입하기, 이게 무료예요, 여러분들. 사이, 에이아이 사이트 이미지 뽑기도 무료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글을 빨리빨리 발행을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미지 삽입하기를 넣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참고로 이게 올 자동화잖아요. 이게 조금 수동으로 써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전혀 아닙니다. 예, 올 자동이에요. 지피티는, 지피티 비용은 부가적으로 당연히 여러분들께 들어갑니다. 예. 오픈 에이아이 기반도 있고 구글에서 만든 바드 기반이 있는데, 이건 부가적으로 월 이십이 불 정도만 내시면은 여러분들이 글을 천 개든 만 개든 발행해도 비용이 전혀 들어가지 않아요. 뭐 에이피아이로 발행하는 것도 있고 뭐 무료로 쓸 수 있는 것도 있고, 근데 당연히 유료와 무료의 차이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차량으로 조금 비교를 하게 되자면은 어 이제 옵션이 들어간 것과 옵션이 안 들어간 거에도 굉장히 많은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그죠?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최근에 나왔던 웹으로 발행하는 기술인데 이거 진짜 성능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backlink 위치, 맨 위, 중간, 맨 아래 뭐 요런 식으로도 배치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엑셀 예약 발행 버튼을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 예를 들면은 지금 이게 최근에 올라갔던 건데 이거는 제 부계정에 올라간 거 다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 이쁜 공주의 일상블로그, 저 이건 저희 엄마 거고요. 그러니까 저희 엄마 건데 이게 backlink예요. 이게 backlink고 요렇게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뭐 그런 글 퀄리티는 뭐 요렇게 예쁘장하게 나오고요. 아주 씩씩하게 나오죠. 네, 뭐 요런 식으로도 나오고, 그리고 성능 인기글 순위 더 보면은 어, 여기가 아니었구나. 어, 여기 밑에구나. 어, 여기 라오유튜브 보이죠? 이것도 제 겁니다. 그리고 <laughs> 라오랑 비제이 라오 이것도 제 거고요. 자, 블로그 계정이 좀 많아요. 라오의 경제 이야기, 라오의 블로그로 돈 벌기 프로젝트, 라오유튜브 쭉쭉 나오죠? 이런 식으로 상위에 굉장히 잘 걸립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구글 블로그든 워드프레스든 티스토리든 뭐 우선 뭐 상위 노출이 뭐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죠? 근데 만약에 상위 노출에 안 띄어도 그 마케팅 아까 기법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거를 시작하시게 된다면은 여러분들은 어떠한 글들이든 어떠한 에스에스, 에스엔에스 게시물이든 모두 노출이 가능합니다. 그 인스타 찾기에서 그 돋보기 모양 있잖아요. 그게 또 이제 인기글 상위 노출이라고 하는 건데, 그것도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가능합니다. 그거 방법은 제가 또 가르쳐 드릴 거고, 그러면은 제가 증명을 해 보이겠습니다. 여러분들 인스타에서 유튜브 프리미엄 그냥 띄어 쓰지 않고 그렇게 쳐주셔도 되고요. 네, 그리고 또 유튜브 띠, 유튜브하고 프리, 띄어 쓰고 프리미엄 검색해 보세요. 제 거 바로 노출됩니다. <laughs> 네, 저는 항상 다 검증을 해놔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믿고 오셔도 됩니다. 뭐 지금처럼 또 실시간으로 검증 보여드렸다시피, 그리고 일 방문자 또한 제가 다 이제 여러분들께 다 올려놨었고, 그 영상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이제 제 채널 이렇게 이제 홈에 들어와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화면이 요 화면인데, 어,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프로그램 관련된 영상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부분 또한 여러분들께서 한번 검토해 보시고 카카오톡 엠에이치엔에이 구팔로 우리 여러분들께서 아주 빠르게 딱 연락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